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심 종목 다음 주 월요일 거 한번 뽑아볼게요. 11월 13일자 관심 종목이고, 먼저 지수 보면 오늘도 또 갭 하락으로 내려서 이제 갭을 만들고 밑에 갭을 메우러 가는 것인지 일단 내렸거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주봉으로 보면 여기 줄을 그어 놨는데 이제 이 부분을 막고 이제 올려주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방향을 틀었나 시원하게 틀었나 싶었는데 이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어요. 근데 또 이제 5일선은 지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큰 폭으로 해서 여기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지, 이렇게 하다가 뭐 쭉 갈지 아니면 쭉 내릴지 그거는 또 봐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바닥을 일부 다졌다고는 보거든요. 근데 이제 어디까지 또 일부 조정을 줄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결론적으로 그렇게 재미있는 시장은 아니니까 그건 또 어쩔 수 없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죠? 첫 번째 종목은 큐로셀 신규 상장주고, 이제 오늘 관심 종목이었는데 이제 이걸 못 봤어요. 이쯤에서 여기 이제 시가 돌파하고 위에 부분을 강하게 뚫었었고, 그러니까 이거를 뭐 다른 종목이 없이 이걸 보고 있었다면 여기에서 들어갔겠죠. 그죠? 신규 상장주에다가 이제 오늘 상한가를 줘서 이제 관심 종목에 뽑아봤고요. 그다음에 위더스 제약 시간에서 상한가 같더라고요. 위더스 제약 같은 경우도 이제 거래량 동반하고, 이제 제가 중심적으로 보는 게 갈 자리가 있느냐거든요. 이제 윗꼬리를 많이 쳤는 종목, 이런 종목 좋진 않죠. 근데 저한테는 이제 맞는 종목인 게 시세를 주고 빠졌으니까 저는 이제 아침 시세만 먹으면 되고 변동성을 보고 이제 들어가는 거라서 이제 더 칠만한 자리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몸통을 기준으로 하면 이 몸통을 터치하고 내렸지만 충분히 여기 위에 윗꼬리를 시도하러 가볼 만한 구간이긴 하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주봉상 보면 주봉상으로도 위로 갈 자리들이 이제 더 있어 보여요. 그러면 더 가지 않을까? 어떤 뭐 일정 테마로 인해서 움직였다곤 하지만 그래도 언제까지 이게 주목을 받을지, 지금 시장에서 딱히 이제 특별히 뭐 이렇게 부각되는 게 크게 없으니까, 그죠? 뭐 2차 전지라든지 포스코라든지 이런 것도 다시 오르나 싶다가 또 주저앉고, 그렇다고 이제 반도체가 또 머리를 들긴 하지만 워낙 또 시원하게 가지 않는 부분이 또 있고, 그죠? 그래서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도 이제 위에 부분 갈 자리가 남아 있어서 올랐고, 컨텍 이것도 이제 신규 상장주죠, 그죠? 신규 상장주에서 이제 흐르나 싶었는데 이것도 이제 이 음봉의 절반을 다 회복해 줬으니까 이 첫날의 음봉을 절반을 이제 회복시켜 줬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지켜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도 이제 여기 보시면 이거는 조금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해요. 왜냐면 시세 줄 때는 참 잘 주긴 한데 좀 이 부분을 넓게 봤을 때는 이 중간 부분을 이제 뚫긴 뚫었거든요. 그리고 흐르는가 싶더니 여기를 또 지켜주면서 올렸는데 그렇게 쉬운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또 자리를 주면 또 이렇게 먹을 자리는 조금씩은 주기 때문에 일단 한번 담아봤어요. 자리가 안 나면 안 하면 되니까, 그죠? 뭐 이런 것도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들어가서 먹을 자리를 주니까, 물론 뭐 다 흐르기도 하지만 그래도 먹을 자리가 있는 우량주니까 또, 그죠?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도 참 많이 올랐어요. 여기 이제 주봉, 월봉을 보시면은 이제 요 부분을 또 올려주면서 이만큼 또 상승을 줬거든요. 월봉상 보면. 그러면 일단 분봉상으로도, 일봉상으로 한번 보면 이제 이때 돈 들어왔던 상한가를 주고 계속 이걸 갱신하면서 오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전 고점 이걸 또 뚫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날 끝났나 싶었는데 내리더니 오늘 또 다시 이거를 반등을 주면서 5일선을 지지하면서 또 올려줬거든요. 그러면 높은 자리는 원래 신고가 이런 건 잘 안 들어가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또 이 윗꼬리를 또 한번 시도해 보러 단기 시세를 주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분봉상 자리를 참 잘 줘요. 이런 경우도 전날의 종가 부분을 이제 올려 세웠을 때 하면 이런 경우도 뭐 2%는 그래도 시세를 주기도 하고, 이제 다른 날도 이렇게 시세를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수급적인 면도 여기 보시면 수급도 또 뭐 수급이 좋다고 해서 다 잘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를 계획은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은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신신제약 같은 경우는 엄청 막 윗꼬리도 달고 음봉도 달고 막 복잡해요. 얘를 이제 주봉으로 보면 여기 부분 이제 주봉상으로도 이 일대 부분을 막 지금 치고 있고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랬을 때 아직 끝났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시면 오늘 컴퓨터 좀 느리다. 그죠? 일봉상으로 보면 일단 5일선 위에 이제 일목 아니긴 한데 그 5일선 위에서 마무리를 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볼 여지가 있어요. 왜냐면 얘 패턴이 보시면 장대 양봉 뽑고 흘렀다가 다시 시세를 주고, 그리고 또 흘렀다가 시세를 주고 흘렀다가 시세를 주고 계속 지금 반복하긴 하거든요. 일정적인 패턴에서 뭔가를 지켜줬다는 건 또 갈 자리를 한번 또 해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담았고요. 그리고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제 많이 하락한 종목이긴 해요. 여기 부분 하락한 종목이지만 이제 구름을 이제 뚫고 거래량을 그래도 일부 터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죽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한 번 더 여기 부분, 이 전 고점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제 시도하러 올라오지 않을까. 이 부분의 전 고점은 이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만약 받고 있다면 여기를 뚫어줄 가능성도 있지 않나. 수급적인 부분도 일단은 또 괜찮고, 수급적인 부분은 체크하는 거예요. 이제 뭐 중장기가 아니라 단타이기 때문에. 그리고 클래시스 클래시스도 보시면 얘도 주봉 월봉 보면은 많이 오른 종목이긴 해요. 근데 이제 오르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또 조정을 조금씩 하면서 이제 오르고 내리고를 준비하고 있다면 여기에서 이제 거래 대금이 여기가 얼마냐면 700억이 터졌는데 기존에 이제 보다 좀 많이 터진 이 부분을 지금 지켜주고 있거든요. 몸통 부분을 이제 훼손하지 않고 지켜주고 있다면 이 부분에서 또 한 번 더 시도를 할 수도 있다고 여겨져서 이것도 이제 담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분봉도 확인하거든요. 분봉의 시세를 주나 잘 주나 안 주나. 이제 저는 이제 오전 매매만 하니까 이 부분에서 시세를 많이 주는 그런 종목 위주로 뽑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전에 시세를 많이 줬던 전력이 있으면 또 담아놓기도 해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랑 위메이드 플레이 두 개 다 같이 담하고 똑같이 움직여요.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 이게 이제 대장으로 많이 이제 움직이는 편인데 오늘은 이제 얘가 더 내리고 위메이드가 또 양봉을 뽑아주긴 했는데 게임주가 이제 또 다시 고개를 좀 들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플레이도 그렇고 많이 내린 부분을 이제 돌려 세우면 이제 여기에 관심 가지는 사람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 관심으로 어느 정도 자리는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담아봤고, 얘 또한 분봉상 자리 잘 주거든요. 그런 개념으로 이제 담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고요. 에스티아이도 보시면 이날 이 윗부분의 그 전고점의 부분을 이제 돌파하고 이제 내리지 않고 다시 돌려 세웠거든요. 5일선 위에서. 그러면 또 이것 또한 여기 윗꼬리까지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것도 담아봤어요. 그리고 이제 분봉도 한번 체크. 자리를 시세 줄 때는 자리를 줬다라고 체크해 보는 거죠. 종목당 그 성질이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도 이제 상한가를 잘 주는 종목이네요. 이제 구름대를 이제 한 번에 뚫고 그 다음 봉까지 시세를 줬어요. 그럼 대체적으로 이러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는데 여기를 좀 지켜준다, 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줄을 이렇게 막 그어 봤을 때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전번 그 거래량이 실린 그 이 뭐지? 상한가 간 봉을 이탈 없이 지금 자리를 지켜줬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시도를 해보러 갈 수 있지 않나 하고 담아봤고, HPSP 같은 경우도 차트는 엄청 조잡해요. 막 윗꼬리 달고 음봉도 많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만 또 이제 이럴 땐 주봉으로 보면 또 명확하게 보이죠. 이 부분을 지금 계속 뚫으려고 치고 있어요. 물론 이거 실패하면 하락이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래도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담아봤고, 이오테크닉 같은 경우도 월봉상 보면 여기 일정 여기 전 고점을 뚫고 여기에서 이제 계속 시세를 주고 빼고를 반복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여기 일정 여기가 이제 고가고, 그죠? 여기가 중간쯤 되는 중간 자리, 여기 보시면 이제 쌍바닥이라 보시면 이제 쌍바닥처럼 보이는 이곳을 돌파했다가 이 부분에서 이제 횡보하면서 이제 이날 5일선 이탈하고 빠졌는데 오늘 다시 세워줬어요. 지켜 세워주고, 그러면 또 여기 위에까지 갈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CJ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좀 무거운 종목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얘는 왜 담아두냐면 이렇게 10% 이상 시세를 많이 주지 않는 거는 사실 안 담거든요. 근데 얘는 자리를 주면 먹을 자리를 잘 주는 종목이에요. 장 초반에. 그런 특징 때문에 일단 자리 일봉상 자리가 괜찮으면 담는 편인데, 이거는 일단 여기 부분을 뚫을지 뚫고 갈지 그건 또 지켜봐야 되지만, 현재로서는 만약에 시세를 준다면은 윗꼬리를 달더라도 자리를 주지 않을까 해서 담긴 했어요. 근데 거래량이 지금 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긴 한데 뭐 자리 오면 뭐 사는 부분이니까, 그죠? 그리고 조선내화, 마지막으로 조선내화 같은 경우도 상한가 갔던 그 다음날 이 상한가 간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있긴 있어요. 근데 여기 다음날 13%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0.78로 마무리하면서 700억이 터졌는데, 이제 음봉에서 거래량이 실렸다 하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왜 물량 넘기기 했는 거다 뭐 이렇게 저렇게 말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한 번 더 볼만하고, 이제 시간외를 잠깐 보니까 이제 조선내화가 이제 7% 상승으로 마무리했더라고요. 그러면 27,650원이면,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 시작한다고 하면 또 한 번 더 상승 여력을 줄 순 있어요. 물론 7%가 이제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음봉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갭을 띄웠다고는 또 띄운 건 아니잖아, 그죠? 이 봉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자리가 나면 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저희 음봉에 보시면, 분봉으로 보시면 이제 많이 내렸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도 마무리를 20선 위에서 일단은 마무리를 시켰고, 그러면 일단 한번 지켜볼 만은 하죠. 분봉으로 봤을 때. 예, 그래서 일단 이렇게 담았고, 일단 다음 주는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지수상 이걸 보더라도 이제 뭐 코스닥이라든지 코스피라든지, 예, 지수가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금 뭐 구름대도 위에 있고, 이거를 다시 지켜 세운데도 여기를 이제 이렇게 뚫고 올라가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주봉상이나 월봉상 바닥은 다졌지만 뭐 시원하게 올라갈 뭐 어떤 테마라든지 이런 거는 또 부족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뭐 관심 종목 내에서 이제 매매를 하려고 할 거고, 만약 없다면 또 그 전 관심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상한가 이제 모아놨던 종목들 중에서 일단 할 계획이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보라는 게 아니라 관심 종목을 뽑는 관점을 한번 보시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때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저도 매매를 하고 있고, 물론 검색기를 만들어서 뭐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평생 할 거라면 차트 보는 이제 눈이라든지 그런 세세한 디테일한 거는 그 검색식에서 이제 골라줄 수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공부하는 차원에서 직접 종목을 뽑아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 한 주 또 집중해서 화이팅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